내가 돈을 잘 냈는데도 불구하고 면책 결정을 받을 때 문제가 생긴 분들이 있어요. 바로 조건부 인가 결정을 받은 경우인데요. 조건을 법원에서 붙일 때 보통 1년에 한 번씩 소득신고 다시 하라고 합니다. 근데 이걸 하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돈 다 냈다고 법원에 면책 신청서를 제출하면 그때 법원에서 문제를 삼습니다. 조건을 이행하지 않았으니까 지금 한꺼번에 조건을 이행하라. 그때 만약에 내가 소득이 3년 동안 많이 늘었다, 이런 분들은 어떻게 될까요? 3년 동안 증가돼서 더 냈어야 되는 돈을 한 번에 다 내야만 면책을 해주겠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돈을 한꺼번에 낼 수가 없어서 불허가 결정까지 받을 수 있는 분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조건부 인가 결정을 받으셨다면 반드시 조건에 붙어 있는 의무를 매년 이행해 주셔야 됩니다.